21번 원과 요 원과 합동인 원 모양의 종이가 좌표 평면 위에 이 원과 겹쳐져 있습니다. 그 원이 지금 여기 그려져 있는 요 점선까지 해서 요 원이죠. 이 원을 지금 여기 요 부분을 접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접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랬을 때 요 접힌 선 PQ 길이를 구하는 문제고, 접힌 부분이 3,0에서 X축에 접했다 PQ 길이를 구하시오. 우선은 처음에 원부터 조금 분석을 해보면 원의 방정식을 좀 모양을 정리했을 때 x제곱 마이너스 x에 1 더해서 x 빼기 1의 제곱, y제곱 10y에 25를 더해서 y 더하기 5의 제곱, 거기다가 마이너스 10 넘기면 우변이 36이 돼서 중심이 1, 마이너스 5, 반지름의 길이 6인 원이 됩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 접은 부분을 얘기하면 접은 부분도 사실은 이 원과 크기가 같은 원이지. 크기가 같은 원. 완성해보면 이쪽으로 이런 모양의 원이 나머지 부분까지 완성시킬 수 있습니다. 크기가 똑같다 이거야. 그래서 첫 번째 원과 이 원과 요 접힌 부분을 이어서 생기는 두 번째 원이 만나서 생기는 이 현의 길이, 공통현의 길이를 결국 묻고 있는 문제가 되고, 네, 두 번째 원이 3,0에서 x축에 접했기 때문에 중심의 좌표는 반지름 6인 원 그대로거든. 중심의 좌표가 여기 3, 밑으로 6만큼 내려와서 3, 마이너스 6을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 6인 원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걸 이제 그림으로 다시 좀 선생님이 따로 그렸는데, 이렇게 놓고 본다면은 첫 번째 원은 중심의 좌표가 1, 마이너스 5 반지름 6이 되고, 두 번째 원 여기 요 원은 중심의 좌표가 3, 마이너스 6이 되고 반지름 6인 원이 됩니다. 그때 이렇게 겹쳐져서 생기는 공통의 현의 길이를 물어보는 거다. 근데 이제 둘 다 반지름 6이기 때문에 요 길이가 이제 6이다 라고 말할 수 있고, 중심 사이의 거리를 구할 수 있죠. 중심 사이의 거리. 근데 지금 공통현에 의해서 중심이 반으로 딱딱 갈라질 거야. 그리고 공통현도 여기 반 나오고 이쪽에 또 반이 나올 거거든. 그래서 문제에서 지금 PQ 물었는데 PQ 길이는 지금 요 부분을 구해가지고 두 배 해주면 될 거다. 그래서 중심 사이의 거리를 먼저 구해보면 1, 마이너스 5에서 3, 마이너스 6까지 거리는 루트에서 1 빼기 3의 제곱 마이너스 5 빼기 마이너스 6의 제곱해서 루트 5가 여기 길이가 돼요. 그래서 절반만 하면 2분의 루트 5가 요 길이로 나온다 이거야. 그리고 여기 지금 수직이기 때문에 피타고라스 정리로 요 PQ 길이 절반을 구할 수 있죠. 계산을 통해서. 그러면 루트 36 빼기 요거 제곱해서 4분의 5 하면 루트 해서 4분의 36을 4배 하면 120하고 144에서 5 빼서 139가 되고, 따라서 요 길이는 2분의 루트 139가 됩니다. 우리가 찾는 것은 요거 2배니까 루트 139가 답이 되겠다.
자, 그 다음에 22번 문제. 1,3에서 중심 원점 반지름 루트 6인 원에 접선을 두 개 그어서 접점을 AB라고 할 때 선분 AB의 길이는 얼마인가? 자, 중심이 0,0이고 반지름이 루트 6인 원이 있고 원 밖의 점 1,3에서 접선을 두 개 그었어. 그때 생기는 접점 둘 사이에 선분의 길이를 지금 물어보고 있는데 여기에서 접선을 끄면 이 접선 두 개 길이가 같죠. 그리고 중심과 이 1,3을 이렇게 이어보면은 현과 이 지금 이은 이 선분이 서로 수직으로 만나게 돼 있다 이거지. 수직으로. 그거는 이제 삼각형의 합동을 이리저리 따져보면 이제 결국 얘기할 수 있게 되는데, 우리가 문제에서 지금 원하는 것은 AB 길이를 물어보는 거고, 지금 여기 원밖의 점 어디죠? 이거 P죠. P에서 AB의 근에서 생긴 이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고, 따라서 수선을 수직이 되게 끄면 밑변을 수직 이등분하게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을 통해서 결국 요 절반의 길이를 구해서 두 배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접선, 접점 A하고 반지름을 이렇게 이었을 때 여기 수직이 나타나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삼각형 넓이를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원의 중심과 1,3까지 거리를 구해보면 루트에서 1의 제곱 또 3의 제곱해서 루트 12, 요 변의 요 선분의 길이가 루트 10으로 나오게 됩니다. 루트 10, 루트 10, 루트 6, 루트 10이니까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요 길이는 요쪽 길이 2가 돼요. 실제로 길이보다 지금 표현이 얘가 더 짧아야 되지, 루트 6보다. 근데 지금 쌤이 보기에 좀 편하도록 하기 위해서 좀 일부러 과장되게 그렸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 직각삼각형에서 세 변의 길이가 모두 다 나왔는데 넓이를 얘기할 수 있어요. 2랑 루트 6 수직으로 만나니까 곱해서 반 나누면 요 절반의 요쪽 넓이가 루트 6이 나와야 돼. 루트 6. 루트 6. 근데 이 루트 6을 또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루트 10을 밑변으로 하고 우리가 알고 싶은 요게 절반 넓이를 길이를 h라고 해서 2분의 1 루트 10 h 요렇게 구할 수 있다 이거지. 그래서 우리가 알고 싶은 거는 h의 2배 2h를 찾고 싶어요. 그러면 h는 루트 10분의 2 루트 6으로 표현할 수 있고 5분의 2 루트 15까지 이제 정리가 되죠. 요 길이 절반이. 따라서 2배 하면 5분의 4 루트 15가 우리가 알고 싶은 문제에서 묻는 답이 됩니다. 5분의 4 루트 15가 정답이다. 23번 문제. 자, 1, 4분면 위의 점 a, a 플러스 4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고, 자, 이거 한번 따라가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A 플러스 a, a 플러스 4, y좌표가 더 크죠? 자, 이쯤에 a, a 플러스 4가 있습니다. 요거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xy 좌표가 서로 바뀌겠지? 그러면 a 플러스 4, a가 됩니다.
요 점을 B, 요 처음에 A였고 요 점을 B라고 합니다. B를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 원점 가로질러 가면 XY 부호가 모두 바뀌죠. 그래서 마이너스 A, 마이너스 4, 마이너스 A 이렇게 점의 좌표가 나오게 된다. 요 점을 C라고 하자. 삼각형 ABC의 넓이가 48일 때, 자, 그러면 요 삼각형 넓이가 48이다. 48일 때 A의 값은 얼마냐? 자, 여기에서 지금 A하고 C 좌표를 보면은 기울기를 한번 따져볼게요. 여기서 왜 기울기를 따지냐면 여기가 수직인 것처럼 지금 느껴지거든, 그림에서. 그래서 실제 수직인지 한번 확인해 보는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A, 마이너스 4에서 A까지 A 빼기 요거 하면 증가량이 X 증가량이 2A 더하기 4 분의 또 A 마이너스 A에서 요게 A 더하기 4까지 여기서 이거 빼보면 2A 더하기 4가 돼. 그래서 그러니까 기울기가 1이야. 요거 직선을 AC를 직선으로 꺼보면 기울기가 1인데 Y는 X 직선과 지금 평행하죠. 그리고 AB는 A에서 B까지 지금 Y는 X의 수직으로 건너갔기 때문에 이 Y는 X와 평행하고 얘는 Y는 X와 수직이고 하니까 서로 수직인 두 선분이 만나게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따라서 AC 길이랑 AB 길이를 밑변 높이로 해서 서로 이제 넓이를 구하는 과정에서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 X가 지금 2A 더하기 4만큼 증가했고 Y도 2A 더하기 4만큼 증가했어. 그러니까 1대 1의 비를 갖고 있거든. 2A 더하기 4, 여기도 2A 더하기 4니까 여기 2A 더하기 4의 루트 2배가 돼요. AC 길이는 루트 2배 2A 더하기 4라고 쓸 수 있어. 그리고 AB 길이도 이제 두 점 사이 거리를 구해보면은 여기서 4만큼 증가하고 4만큼 감소해서 4, 4, 4 루트 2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지. 그래서 밑변 높이가 다 표현이 됐고, 요거 두 개를 곱해서 곱하면 이제 요거 2 되겠죠. 루트 2, 루트 2. 반 나누면 넓이가 나오지. 그래서 넓이는 곱해서 반 나누면 4배의 2a 더하기 4가 넓이가 되는데, 그게 문제에서 48이다 했기 때문에 요 계산 마무리하면 4로 나누어서 12. 그래서 2a가 8이 되고 a 값은 4가 됩니다.